과연 안 좋았다면 제가 이 슈퍼 챔피언스까지 올라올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실축과 FC 온라인은 매우 다르니까. 아직도 이적시장 수수료 안 챙기는 사람 있나요? 쿠폰 비용 없이 무조건 900원 되나. 구글에 soccer.com 입력 후 쿠폰 입력과 BJ 방배우까지 무조건 여기야. 자, 제가 DC 금카로다가 에릭 다이어를 데리고 왔고요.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 하지만 실축 다이어와 FC 온라인의 다이어는 다르다. 지금 이 다이어의 스탯 보이십니까? 말도 안 되는 지금 스탯을 가지고 있어요. 중거리 슈퍼 보세요, 여러분들. 이거 발락이야. 발락에다가 긴패스 11 실화냐? 드리블 뭐 스탯 다 준수하고요. 수비력이 말도 안 돼요. 수비력이. 태클, 가로채기, 헤더, 몸싸움, 적극성까지 그냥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 수미로서. 수미로서 뭔가 빠지는 게 없고, 약발도 3이면 뭐 요즘에 뭐 그냥 오른발로만 약간 비에이라 쓴다는 느낌 맨키로다가 약간 오른발 뿌띠? 이런 느낌도 좀 괜찮고, 금카다니까 개인기도 4성 됐죠? 바로 ZD. 오케이, 커브가 그냥 무난한 편이네. 오케이, 오늘 요 느낌으로다가 요 다이어와 함께 게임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지금 잉글랜드가 완성이 됐어요, 여러분들. 잉글랜드가 일단 완성이 됐는데 일단 이대로 진행할게요. 다이어! <laughs> 그렇지, 다이어 잘한다. 좋아, 잘한다. 안돼, 다이어 막아줘. 그렇지. <laughs> 그렇지. 야, 몸빵 좋은데? 홀란도 밀어버린 다이어. 그렇지, 다이어. 그렇지, 다이어. 가만히 있어도 1인분 하는 남자. 오히려 움직일 때 마이너스가 되는 남자. 누가 우리 다이어 무시하냐? 다이어! <laughs> 이래도 누가 다이어를 무시하는가?
Time flies by and you still look so dumb. Getting bored too soon of your new hunt. Don't even get me started on. You think
빵! 와우!
세컨. 그렇지! 아니, 야, 지금 다이어가 종횡무진 그냥 활약 중인데요? 방식 바꾼다. 나 당당하게 얘기한다. 기죽을 필요가 없어. 나 사실 살짝 눈치 봤거든요? 그럴 필요가 없다라는 걸 깨달았어. 방제 당당하게 바꾸러 갑니다. 에릭 다이어 영입. 가자. 여기! 아! 아, 미친! 야, 다이어의 미친 크로스를! 게임 안에선 지금 선녀입니다, 선녀.
목표를 포착했다.
보여줘. 몸빵 보여줘. 그렇지! 그렇지! 빡! 다이어 킬러 패스. 아주 좋아요, 패스. 마무리. 후. <laughs> 다이어가 우리 팀의 중심이야. 저도 가고 싶은데. 그렇지, 다이어. 어시스트에 솔랑케 마무리. 잉글랜드에서 이 다이어 솔랑케 이 조합 주목해봐도 되겠는걸요. 아, 까비. 다이어. 아씨. 뭐야, 방금 다이어 싱가 쓴 거 아니야? 다이어의 슈퍼 패스. 아, 윤희 형님 어서오세요. 여기. 호! 다이어인데? 아, 까비. <laughs> 다이어 드리블 야무졌는데. 왼발. 어? 뭐야 이거? 야, 왼쪽 아래 ZD 했는데 어떻게 저렇게 찰 수가 있지?
다이어! <laughs> 다이어한테 한 대 맞아볼래? 약발 3이어도 되잖아. 빠따가 워낙 좋으니까. 아니요, 투엘이 이걸 본다면 다이어를 살릴 수 있을 겁니다. 다이어는 센터백이 아니야. 수미로 써야지. 이런 식으로. 패스 잘 찌르잖아. 그냥 가. 그냥 가. 너도 빨라, 밀러야. 반대쪽 있네요? 아래 주고 마무리. 아씨, W로 뺄걸. 그렇지. 모먼트 오돈도 다이어의 몸빵 앞에선 주눅이 들 수밖에 없다. 되나? 슈퍼 헤딩! 왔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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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옵사이드 뭐야! 와, 씨, 다이어 미쳤는데 방금 중거리. 쳤다.
솔직히 다이어 토트넘 수미로 추천할 만함.
감히 다이어에게 명함을 내밀 애가 있다고? 토트넘 레전드 다이어한테? 유스 출신인 다이어한테? 4. 키컨 안 해? 아, 까비. 다이어가 씨, 다 해주는데. 길게. 다이어! 와! 박수쳐. 다이어 영입하자마자 엄청난 그래프의 상승세를 가리키며 슈챔에 복귀했습니다. 이런데도 감히 다이어를 욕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 과연 다이어가 안 좋았다면 제가 이 슈퍼 챔피언스까지 올라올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실축과 FC 온라인은 매우 다르니까. 다이어 말고 다른 거 썼으면 더 빨리 올라왔을 것 같아요. 지금 연승으로 올랐는데 어떻게 더 빨리 올라오죠? 배우님은 진짜 저런 쓰레기 같은 <laughs> 선수로도 시챔 가시는데 저는 선수 탓 안 하고 열심히 연습해야겠어요. 쓰레기가 아니라니까요.
탱탱님 별풍선 3개 르르르르르 땡.
쓰레기가 아니에요.